남윤수, 커가면서 소름 돋는 이유는? 남윤수는 최근 인터뷰에서 남자로 성장하는 것에 대한 생각을 털어놨다. 아래 뉴스에서 전체 이야기를 확인하세요. 최근 남윤수는 얼루어 코리아 매거진과 화보 촬영과 인터뷰를 진행했다. 이 자리에서 그는 성인 남성으로서의 성장에 대해서도 언급했다. 남윤수는 어른의 기분을 묻는 질문에 의외의 대답을 했다. 그는 자신의 외모와 사고방식이 바뀌었다는 사실에 소름이 돋았습니다. 그는 지금은 좀 무섭다. 외모도 사고방식도 달라졌다. 어른이라고 하기엔 좀 무섭지만 어른이 됐다. 나도 남자다워졌다. 고 말했다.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없을까요? 제 청춘을 기억하는 분들이 오늘 저를 보면 끔찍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. 저는 계속 사람이 변해가는 것 같아요. 그가 덧붙였다. 그 자리에서 남윤수는 모델 겸 배우로서의 경력에 대해서도 이야기했다. 그는 최근 모델 시절의 추억이 자주 떠오른다. 연기하면서 남윤수 배우가 되고 예능에서도 자연스럽게 보이고 화보에서도 모델 남윤수를 보여주고 싶다. 고 말했다. 이어 지금은 뭐든지 할 수 있다는 믿음이 있다. 처음 모델 일을 시작할 때도 연기를 시작할 때도 조금 무서웠다. 고 말했다. 새로운 것에 관해서는 누구나 다 그렇습니다. 하지만 적응하고 나니 자신감이 생겨서 새로운 도전을 하게 된다. 연기를 하든 화보를 하든 새롭고 다양한 시도를 해보고 싶다. 고 이십사 일 결론을 맺었다. 일 년차 배우. 한편 남윤수는 최근 케이비에스 드라마 왕의 사랑에서 열연을 펼쳤다. 이번 드라마에서 그는 카리스마 넘치는 어른 이현으로 자신의 매력을 더욱 부각시킨다.